다음은 개인형 이동장치와 관련하여 질문드리겠습니다. 도로를 거닐다 보면 개인용 이동장치라 불리는 킥보드 등이 차도와 인도에 무분별하게 차지하고 있습니다. 지사님께서도 개인형 이동장치가 방치되어 있는 모습을 보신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이렇게 개인용 이동장치를 방치하여 보행 통행을 방해하는 행위는 보행자의 안전은 물론 어르신, 교통약자 등 피해가기 어려우신 분들에겐 너무나도 큰 장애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개인형 이동장치는 전국적으로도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제주도도 현재 6개 업체 약 3,000대가 운영 중으로 추정되며 도내 안전사고에 대한 예방 및 대책 마련이 시급한 현실입니다. 특히 개인형 이동장치 대여업은 별도의 허가가 필요 없는 자유등록업종이고 관련 법령도 갖춰지지 않아 무단 방치, 안전모 미착용, 미성년자 및 무면허 대여, 2인 이상 탑승 등 여러 가지 교통위반 사례도 나오고 있습니다. 적극적인 안전대책 마련 및 시행은 아직도 먼 미래일 같습니다. 실효성의 논란이 있었음에도 2021년 4월에 개인형 이동장치 이용안전 증진 조례를 개정하였습니다. 조례 개정에 따라 현재 이용안전 증진 계획이 수립되곤 있다고는 하나 현재 실질적 안전에 대한 대책이 전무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도에서 발의한 제주특별자치도 견인자동차 견인 등 소요비용에 관한 조례도 개정되었습니다. 하지만 단속 견인 현황에 대한 자료를 요구하였으나 해당 없음이라는 답변에 안전에 대한 적극 행정을 하겠구나 하는 일말의 기대마저도 저버리고 말았습니다. 앞으로도 개인의 이동장치가 다변화될 것으로 보이고 이에 대한 도정의 대처가 긴밀하게 이루어져 도민의 안전을 보장해야 하는데 이에 대한 견해와 답변을 주시기 바랍니다.